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래북스 오늘 찾아왔습니다. 벌써 트래북스가 어, 네 번째 순서를 어, 맡게 됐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어, 여기 표지, 모니터의 표지 나와 있는 것처럼 오늘은 이 바람만 느껴줘 라는 어, 제목의 도서입니다. 부제목으로는요, 길 위에서 마주한 찬란한 순간들이라는 부제목을 갖고 있고요. 지은이는요, 어, 청춘유리라는 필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초판이요, 이천십육 년에 나왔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글과 사진은 청춘유리라는 필명을 쓰신 분이, 어, 글과 사진을, 예, 실으셨고, 어, 어디죠? 출판사는 상상출판에서 출간을 했습니다. 자, 이 책을 제가, 음, 하루 만에 일단은 다 읽었어요. 책을, 어, 읽은 시간이 얼마나 걸렸냐가 중요한 건 절대 아니죠. 그죠? 근데 제가 매 순서마다 책을 읽은 소요 시간, 뭐 이틀이 걸렸다, 삼 일이 걸렸다, 뭐 하루가 걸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다른 의도가 있는 게 아니라, 음, 그만큼 책이 잘 읽히냐, 아니면 조금 생각에, 그리고 그 생각의 깊이를 더해서 책을 읽어야 되느냐에 따라서, 음, 책을 읽어 내려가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런 말씀을, 예, 좀 전해드리는 건데요. 어, 이 책은 제가 하루 만에, 예, 하루 만에 다 읽을 정도로, 어, 그야말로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처럼 술술술, <laughs> 네, 읽히고 있습니다. 보시면, 음, 이렇게 사진이, 사진이 많이 또 있어요. 예, 사진이 많이 있고, 어, 특이한 점은 각, 어, 이렇게 단락이 있는데 총 마흔, 어휴, 아니네, 여든일곱 개의, 어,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요. 매 챕터마다 소제목이 있어요. 소제목이 있고 바로 밑에, 어, 어, 그게 가요든 팝이든, 음, 가수의 이름과 음악의 제목이 조그맣게 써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을 때, 어, 그 음악을 들으면서, 좀 귀찮긴 하지만 그 음악을 들, 들으면서 그 챕터를 읽어 내려갔습니다. 그러면 그 챕터에 해당되는 내용이, 어, 더 마음에 와 닿고요. 감성적으로도, 어, 굉장히 심금을, 예, 울리는 그런, 어, 내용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바람만 느껴줘 소개를 해볼 텐데요. 말씀드린 대로, 어, 청춘유리라는 필명을 쓰시는 분이, 어, 내용을 담으셨고요. 음, 제가 일단 책 소개를 할 때, 어, 내용의 전문을, 음, 내용의 본문 내용을 중요한 부분을 읽어드릴 수는 없잖아요. 이거는 또 저작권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고심 끝에 책을 소개하면서, 어, 포털 사이트에 책 소개가 돼 있는 부분은 어느 정도 공개가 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제가, 어, 한번 여러분들께 정보를 일단 기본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총 한 삼백삼십육 쪽 정도 돼 있고요. 어, 책 소개를 간단히 요 사이트에 나와 있는 대로 좀 말씀을 드리면, 페이스북에 팔로워가 한 오만 육천여 명 정도 보유한, 어, 이른바 이제 인플루언서기도 합니다. 우리 지은이가요. 세계 곳곳을 누비는 여행가라고 표현이 돼 있고요. 길 위에서 청춘을 외치면서 써내려간 여든일곱 개의 이야기를, 어, 담아냈습니다. 열여덟 살 때 작가는요, 일본 교환 학생을 계기로 세계 여행을 처음 꿈꾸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또 이제 혼자서, 예, 혼자서 세계 곳곳을 배낭 하나만 메고 누비게 되는데, 어, 현지에서 느꼈던 단상을, 어, 짧게 짧게 사진과 함께 실어놨습니다. 네, 그래서 저자는 대략, 어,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고요. 네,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좋은 카메라가 좋은 사진을 찍는 것이 아니라 좋은 사람이 좋은 사진을 찍는 것이라고 그 말이 오래도록 내 곁에 머물렀으면 했다. 좋은 사람이 돼서 좋은 사진을 많이 찍고 싶어졌다. 영원히 나의 행복한 방랑을 담고 싶어졌다. 페이지 삼십삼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식으로, 음, 감성적인 표현이 좀 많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음, 제가 이 책을 좀 권해드리고 싶은 연령층이 읽다 보니까 좀 생각이 났어요. 어, 이십 대에서 십 대도 좋습니다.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정도 고 연령대 되시는 분이, 어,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그리고 여행에 대한 동경심, 그 다음에 청춘의 어떤 불안감, 그 다음에 또 오로지 그 연령대, 그 나이대만 가질 수 있는 낭만적인 그런 감성을 잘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책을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삼십 대가 넘어가면 조금 결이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정도 요 연령대 되시는 분이 이 책을 접한다면, 어, 저는 아무래도 그 연령대보단 위니까, 어, 공감할 수 있는 영역이 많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어, 공감되는 부분은 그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옛 청춘 시절에, 제 나이 이십 대 시절의 감성으로 그 의도적으로 좀 돌이켰어야 되는데, 현재 그 연령대에 머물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이 책에 쓰여진 그리고 이 책에 담겨진 내용은, 어, 별다른 수고를 하지 않더라도, 예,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구구절절이 뭐 조금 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예, 그, 그 내용도, 어, 담겨져 있고, 그 내용 말고도요. 일단 공개된 내용을 보면, 어, 오늘같이 비가 오는 날이면 자꾸만 생각이 난다. 아무것도 할 것이 없었지만 더 아무것도 안 하고 싶었던 그런 날들. 값싼 아이스크림에 우유를 붓고 거기에 쿠키까지 부셔 넣어 먹고선 아 배부르다를 연신 외치며 저녁을 무엇을 먹을지 고민했던 그날의 게으른 오후가 열어둔 창문 틈새로 들려오는 익숙한 빗소리와 함께 세계 지도 위를 날아다니던 그날의 낭만적인 하루가 가끔은 지독히도 그립다. 비를 쫄딱 맞고 들어온 그날 방문을 열자마자 풍겨오는 나무 내음 위로 나를 기다리던 내 외로운 모든 것들이, 예, 요런 내용도 담겨져, 요 내용은, 어, 음, 페이지 오십일 쪽에 담겨져 있는 내용인데, 어, 이런 식의 어떤 순간순간의 작가가 순간순간 여행지에서 느꼈던 감성을 순간 포착을 했다고 보면 돼요. 제가 느끼기엔 순간 포착을 해서 이 감성을 담아낸 것 같아요. 또 하나 소개해 드릴까요? 예. 여전히 난 꿈을 꿔요. 이제는 꿈 위를 거닐다 잠에 들죠. 언제나처럼 눈을 뜨면 아침이 오고 또다시 묵묵히 오늘을 살아야 하겠지만 어젯밤 꿈에서 만난 그 바람의 신선함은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꼭 꿈을 이루는 날 다시 그 바람에게 인사를 할 거예요. 오랫동안 기다려왔다고, 오랫동안 꿈꿔왔다고, 드디어 너와 내가 만났다고 말이에요. 음, 이십 대 청춘만이 표현해낼 수 있는 감성인 것 같아요. 저는, 저도 글을 쓰고 글을 읽고 글을 쓰는 사람이지만 이런 감성은, 어, 의도적으로라도 나오지, 나오기 힘듭니다. 예. 글을 좀 쓰시, 쓰시는 분은 좀 아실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오늘은 이 바람만 느껴줘. 요 책은, 어, 한 이십 대, 삼십 대 요 청춘들에게 반드시, 어, 정말 내가, 아, 오늘은 어떤 감성적인, 특히 이 책은 비 오는 날 읽어, 읽으면 너무 어울릴 것 같아. 비 오는 날 커피 한 잔, 예? 커피 한 잔 이렇게 딱 놔두고, 이거는 이제 그 테이크아웃을 한 커피이기 때문에 좀 운치는 없지만 아주 예쁘고 멋있는 잔을 한 잔 딱 놓고 비 오는 날 읽어 내려가면 정말 제격인, 예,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도 <laughs> 커피를 한번 먹어봤고, 자, 또 한번 볼까요? 음, 이거는 파리에서 아마 썼, 썼던 내용 같아요. 요것도 이제 공개된 내용인데, 그 포털 사이트에 페이지 팔십구 쪽 너의 에펠탑이 되고 싶어 요 그 챕터에서 있는 내용입니다. 사람들은 프랑스 파리를 생각하며 설레어하고 언젠간 꼭 에펠탑 야경을 보고 싶어하고 죽기 전에 꼭 사랑하는 사람과 그곳에 가기를 소망한다. 에펠탑은 누군가의 꿈이자 삶의 이유, 마치 내가 그랬던 것처럼 나 또한 누군가의 에펠탑이 될 수 있을까? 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자, 이 내용 말고도 공개된 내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뭐 제가 고른 내용도 있고 뭐 사이트에 나와 있는 내용이 있는데 일단 제가 고른 내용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한 개 정도만 좀 한 읽어드릴까요? 하나 정도만? 네. 비가 삼 주 동안이나 내리도록 한 번도 카메라를 든 적이 없을 만큼 쉬어갔으니 건조한 내 얼굴, 이내 활짝 웃어보며 이 일상을 다시 즐겨봐야겠다고 마음을 다 잡는다. 중약하고요. 참으로 신기하지. 거울 한번 봤을 뿐인데 나는 다시 새 출발을 다짐하고 있었다. 아무렇지 않은 순간에. 슬럼프가 찾아오는 것처럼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순간에 슬럼프를 극복할 수도 있는 것이다. 그렇게 다시 한번 일어서는 법을 배웠다. 네, 이건 제가 특별히 체크해 놓은 부분인데 살면서요, 슬럼프가 있죠. 그죠? 자신이 하고 있는 일, 그 다음에 아니면 일상생활에서의 또 슬럼프도 있을 수 있고, 그런데 이 작가의 표현처럼 슬럼프는요, 정말 쥐도새도 모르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슬럼프가 한참 내면화되고, 어, 현상화됐을 때 그제서야 아, 내가 지금 슬럼프구나 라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런 거 보면. 그런데 더 재밌는 건 그 슬럼프가 사라질 땐 슬럼프 처음 왔던 것처럼 또 쥐도새도 모르게 어느새 슬럼프를 극복해 나가고 있고 또 슬럼프를 이미 극복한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작가가 그 생각을 표현했는데 그로 인해서, 어, 인생의 어떤 장애나 어려움 이런 것들을 극복해 나가는 법을 스스로 또는 자연스럽게 깨닫고 배우게 된다. 뭐 이런 내용을, 어, 표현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어, 표현한 것이죠. 예.
오늘, 어, 소개해드리는 오늘은 이 바람만 느껴줘. 이 작가는 지금 이제 아마, 어, 추측컨대, 어, 청춘이라 불릴 수는 있지만 그때의 감성, 그때의 용기, 뭐 그때 열정, 여행에 대한 열정 이런 것들에서는 좀 한두 발자국 정도는 물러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뭐 저는 추측입니다. 예, 작가의 그 개인적인 어떤 그 내용은 모르니까요. 그런데 그곳에서의 느꼈던 그게 뭐 루마니아가 됐건 영국, 영국의 한 마을이 됐던 그게, 어, 국내 행여 작가의 집 아니라 하더라도, 예, 그곳에서 느꼈던 감성들, 예, 찍었던 사진들, 예, 사진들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예, 제가 저작권 <laughs> 때문에 많이는 보여드릴 수 없는데 그렇게 해서 저도 굉장히 많은 포인트들을 체크를 해가면서, 예, 읽어내려간 책입니다. 어, 아니면 또 이렇게 가벼우니까, 어, 이제 곧 코로나도 어느 정도 안정화되고 해외여행을 본격적으로 갈 수 있게 되면, 어, 비행기 안에서 배낭에다가 아니면 가방에다가 요 책 한 권을, 어, 넣고요. 어, 비행기 안에서 가볍게 낭만적인 생각을 갖고, 예, 읽어 내려갈 수 있는 책인 듯 싶어서 제가 골랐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가을을 저희는 보내고 있습니다. 뭐 가을을 맞이했다고 해서 특별히 다른 계절에도 읽지 않았던 책을 접하거나 읽는다는 게 생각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트래북스에서 소개해드리는 여행 관련 에세이 또 여행 관련 도서들은요, 음, 누구나 쉽게 책을 접할 수 있고 부담 없이 읽어 내려갈 수 있는 책들 위주로 해서, 어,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많은 관심 앞으로도 좀 부탁드리고요. 트래북스 네 번째 시간, 오늘은 이 바람만 느껴줘 라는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